자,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모두 태극기를 들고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테너 강훈, 바리톤 안갑성님, 또 브릴란테 합창단의 선도에 맞춰서 태극기를 흔들며 60만세의 노래를 힘차게 불러주시고 또 노래 도중 만세 선창자의 구호에 맞춰서 힘차게 만세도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누가 우릴 막아서랴, 누가 우릴 막아서랴. 일제 총칼 전혀 두렵지 않은 우리 피 끓는 대한의 심장. 좌우 두 주먹 함께 모아 민족 위에 자유 쓰노니 비로소 경문 태극기 들고 새로운 길 뜨겁게 열어젖히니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자유의 절규 지금까지 뜨겁고 푸르다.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자유의 절규 지금까지 뜨겁고 푸르다. 누가 우릴 억압하랴, 누가 우릴 억압하랴. 일제 기마 경찰 두렵지 않은 우리 피 끓는 청년 학도들 좌우 언야 주먹 합쳐 민족 자유 횃불 밝히니 5천년 희망 꺾이지 않아 밝은 기백으로 앞서 나가리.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자유의 절규 지금까지 뜨겁고 푸르다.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자유의 절규 지금까지 뜨겁고 푸르다.
60만세 운동은 자유를 위한 가득 찬 울림이었습니다.
60은 우리의 울림이다. 만세!
만세!
60만세 운동은 우리나라의 평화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60은 우리 모두의 평화다! 만세!
만세! 60만세 운동은 대한민국의 희망이었습니다.
가득 찬 만세! 새로운 희망으로 60을 기억합니다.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자유의 전류 지금까지 뜨겁고 푸르다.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60대 한독립 만세 만세 자유의 전류 지금까지 뜨겁고 푸르다. 뜨겁고 푸르다.
네, 암울했던 현실에도 새날의 희망으로 불꽃처럼 타올랐던 그날의 용기를 기억하면서 이상으로 제96주년 60 만세운동 기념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